매달 나가는 임대료 때문에 숨막힌다면 이건 꼭 보세요. 정부는 임대료 부담이 큰 사람들을 위해 임대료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료 지원은 자영업자, 소상공인, 취약계층, 청년, 중장년까지 임대료 부담을 직접 줄여주는 정책입니다. 먼저 소상공인 임대료 지원입니다. 매출 감소나 경영 위기를 겪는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월 임대료의 일부를 현금 또는 바우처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지역별로 지원 금액과 방식은 다르지만 체감 효과가 큽니다. 청년과 취약계층을 위한 주거 임대료 지원도 있습니다. 월세 부담이 큰 청년, 저소득 가구에게 월 일정 금액을 직접 지원합니다. 주거급여나 청년 월세 지원과 함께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월 수만 원부터 수십만 원까지 다양하며 지원 기간도 수개월에서 1년 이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역별 추가 지원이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원 조건도 중요합니다. 임대차 계약서가 있어야 하고 실제 거주 또는 실제 영업 중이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이나 매출 기준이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청 방법은 지자체 홈페이지 복지로 소상공인 지원 포털을 통해 온라인으로 가능하거나 주민센터 소상공인 지원센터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임대료 지원은 한 번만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제도와 중복 가능한 경우도 많습니다. 이걸 놓치면 매달 손해입니다. 임대료는 고정비입니다. 줄일 수 있다면 무조건 줄여야 합니다. 지금 살고 있거나 장사하고 있는 지역의 임대료 지원 꼭 확인해보세요. 이런 정책 정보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립니다. 구독해두세요. 너를 바꿔줄 1분.